네, 안녕하십니까, 쪼피디입니다. 오늘은 광대 퍼레이드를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철저한 준비. 닉네임은 가려주는 센스. 물론 옆에는 가릴 수가 없지만. 네. 2015년도 하반기죠. 여름방학 이벤트로 나온, 이게 물론 저에게 마지막 테일즈런너 이벤트 페이지가 되겠네요. <laughs> 자, 일단은 떨어집니다. 떨어지고 착지대시 잘하고 잘 올라가면 되죠. 알다시피 저 앞에 있는 친구랑 사이좋게 뽀뽀를 하고 싶겠지만 더 하면은 부딪혀서 죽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. 저렇게 이런 하등한 새끼. <laughs> 아, 렉 걸렸다. 이제 앞에 있는 보너스 포인트가 있는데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상대팀이 밟았는데, 그러니까 요거 밟으시면은, 아, 쉣, 렉 진짜. 그러니까 이걸 밟으시면은 이제 이렇게 원래 나오는 광대수보다 더 많은 광대수가 나와서 상대방을 방해하는 거죠. 그쵸? 제가 이번엔 다음 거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잘 밟아주시면은 좀 더 빠르게 지나가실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착지대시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그 다음에 가운데로 떨어지는 게 좋고, 여기서 왼쪽으로 두 개 옵니다. 하나, 둘, 셋. 지금 밟아주면 제가 먹었습니다. <laughs> 하등한 새끼들. 네, 그 다음에 가운데 하나, 둘, 한 번 더 가운데 하나, 둘. 또 죽어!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해? 난 지금 혓바닥으로 하고 있는데, 물론 말하면서 말이죠. 이렇게 천천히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최대한 많은 TR과 많은 경험치를 얻기 위해 다음에 오른쪽으로 최대한 떨어지려고 노력하셔야 돼요. 왜냐면은 이쪽으로 불공이 두 개가 떨어져요. 그래가지고 늦게 오시는 분들 죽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두 개, 나 반대쪽으로 두 개. 근데 제가 알기로 양쪽 끝이 아니면 가운데였나? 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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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 내 모든 걸 걸겠어. 가운데, 가운데. 아, 미안해요. 빡빡입니다. 저기 두 개, 그 다음에 왼쪽 두 개. 아! 네, 제 캐릭터입니다. 제 캐릭터일 겁니다.
망할 놈의 테일즈런너. 안 피했는데 꼬리가 걸렸네요. 안녕하십니까, 기과현입니다. 네. 네. 어쨌든 저희가 이겼네요. <laughs> 네, 잘 피해주시면 됩니다. 아, 뭐 안 피해도 팀이 이기면 되는 거지 뭐, 그치? 아니, 내가 못할 수도 있지. 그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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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쉣. 네. <laughs> 아, 웃겨. 아, 뭔가 웃겨. <laughs> 이런 거 있구나. 잘 알아놔야지. 능력치 바뀌었나 이거? 원래 이러진 않았는데. 네, 슬슬 이제 재밌는 게 <laughs> 재밌는 게 많아지네요. 아, 여러분 지금 이게 뭐 특별 상품이라는데 언제 없을지 모르니까 빨리빨리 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내구도 100%를 다 살려주는 거. TR 100원 TR 100원 TR 100원어치 TR 100원어치 라고 하는 게 좋겠네요. 네. <laughs> 네, 지금까지 쪼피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